안녕하세요. 이슈와투자의 임소연입니다. 무엇이든지 매일 규칙적으로 해야 성과가 있듯이 부동산 투자도 매일매일 이슈들 챙겨보는 것이 중요할 텐데요. 이슈와 투자와 함께 공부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생방송 이슈와투자 오늘도 힘차게 출발해 볼 텐데요. 먼저 부동산 투자 키워드에서는 내수 활성화 방안 중 주택 분야에 관련된 이야기 알아보고요. 또 이어서 투데이스 초이스에서는 강서구 다세대 주택과 양천구 다세대 주택 살펴보겠습니다. 그럼 저와 이 시간 함께해 주실 전문가 모셔보겠습니다. 골든애비뉴 인베스트 한승엽 원장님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오늘도 좋은 말씀 부탁드립니다. 방송 중 소개되는 정보와 매물에 관한 궁금증 전화와 문자로 상담받고 있습니다. 지역번호 공이 삼사이사 공칠일일 번으로 전화 주시거나 또 백 원의 정보 이용료 부과되는 샵 팔이팔구 번으로 문자 남겨주시면 친절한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그럼 오늘 부동산 투자 키워드에서는 원장님께서 내수 활성화 방안 중 주택 분야에 관련된 이야기 해주신다고 하는데요. 알아볼까요?
네, 참 반가운 소식인 것 같습니다. 작년 한 해 동안은 온갖 규제로 인해서 부동산 어떤 투자의 어, 분위기가 조금은 꺾이는 부분이 있었습니다. 물론 가격 하락을 뜻하는 건 아니었고요. 상승률이 낮아질 뿐이었습니다. 하지만 제가 지금 이 시간에 말씀드리는 거는 오랜만에 참 희소식이 좀 온 것 같아서 저 또한 좀 굉장히 좋은 기분으로 또 출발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일단 자료를 같이 보시죠. 자, 내수 활성화 방안 중 주택 분야 관련, 이 자체가 타이틀로 해서요, 국토교통부의 공시자료로 나왔습니다. 예, 그럼 내용에 굉장히 많은 내용이 있지만 제가 간추려서 좀 말씀을 드리면, 전월세 자금 지원 강화라고 해서 전세와 월세에 대해서 자금 지원에 대해서 정부에서 음, 이 부분에 대해서 올 상반기, 즉 이천십칠 년 상반기에 지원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렇게 되면 먼저 제가 종합적으로 한번 서론에 말씀을 좀 드리면, 아, 우리 서민분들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세입, 즉 전세나 월세 부분에 대해서 입주하는데 얼마나 골치가 많았습니까? 하지만 아, 이렇게 그 전세나 월세 지원금이 상향이 되면서 조건도 완화가 되고 이렇게 되면 아, 우리 그 서민분들, 저를 포함한 우리 서민분들이 아, 집을 구할 때 이제 굉장히 이제 마음이 놓이죠. 예, 그런 굉장히 큰 장점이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반대로 또 이런 부분이 있습니다. 우리가 소액 투자를 그 원하시는 분들이 상, 상당수 아니겠습니까? 사실 우리 아나운서 분께서도 아마 소액 투자에 대해서 관심이 많으신 걸로 알고 있는데요. 그런 소액 투자를 원하시는 분들한테는 마찬가지입니다. 이렇게 소액의 전세금, 월세금이 지원이 되면 그런 큰 규모 그리고 고액의 아파트의 전세가 이런 부분이 지원이 안 되기 때문에 소액의 전세로 인해서 결과적으로는 소액 투자 물건이 귀하게 된다는 겁니다. 그만큼 많이 몰리시겠죠, 투자하시는 분들이. 예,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두 가지의 긍정적인 측면에서 아주 좋은 소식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서론이 좀 길었는데 본 내용을 간략간략하게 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세자금 대출 한도를 일, 어, 일억 이천만 원에서 일억 삼천만 원으로 이제 확대를 했습니다. 수도권 내에서가 그렇습니다. 그리고 월세 대출도 월 삼십만 원에서 사십만 원으로 상향 조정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전월세 그 자금 지원 강화는 아까 제가 말씀을 드렸죠. 십칠 년, 즉 올해 상반기 중에 실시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예, 실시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지금 나오는 페이지 있지 않습니까? 지금 보시고 계시죠? 이 부분은 전세 월세 중에서 전세 부분에 대한 이제 좀 디테일한 내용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어, 대략적으로 좀 중요 부분만 살펴볼까요? 자, 첫 번째 지원 대상, 어, 부부 합산, 예, 부부 합산 연소득 오천만 원 이하라고 돼 있고요. 예, 그 다음에 이 소득별, 예, 소득별로 인해서, 어, 대출 금리에 대해서 나왔습니다. 어, 금리가 상당히 저렴하네요. 예, 지금 뭐 이런 신혼부부 같은 경우에, 어, 만약에 최고 금액을 받는다 해도 이 점 구 퍼센트입니다. 굉장히 저렴합니다. 음, 그 다음에 또 밑에 대출 한도가 있네요. 어, 지역별 임차 보증금의 한 칠십 퍼센트 정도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수도권 같은 경우에는 일반적으로 일억 이천만 원 이하, 신혼가구 같은 경우 다자녀는 일억 사천만 원 이하까지도 전세 자금을 지원을 한다고 합니다. 근데 월세 부분 잠깐 살펴볼까요? 네, 나왔습니다. 자, 어, 제일 위에 잠깐 볼까요? 취업준비생 등 사회초년생을 위한 월세 대출 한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월 삼십만 원에서 월 사십만 원으로 상향. 예, 아우, 점점 그 소액 투자하시는 분들 또 굉장히 좀 좋은 소식이 될 것 같아요. 자, 지원 대상을 볼까요? 예, 뭐 이렇게 좀 다, 다양한 분야에 대해서 예, 그 지원을 한다는 내용이고요. 음, 지금 참고로 잠깐만 말, 말씀을 지, 어, 추가해서 말씀을 드리면, 보통 한 세대, 예, 한 세대에 예전에는 몇 명이 거주를 하든 간에 그 한 명에 대해서만 그 지원이 나왔습니다. 즉 세대에 대한 지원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 이 부분이 굉장히 더 지원이 더 좋게 됐습니다. 어떤 부분이냐면 여러 명이 거기에, 어, 한 집에 여러 명이 한 집에, 어, 세에 세입을 하더라도 그 한 명 한 명당에 대해서, 물론 이제 전부 다는 아니지만 그 몇 명에 대해서, 어, 한계를 둬서 각자에 대해서 지원을 한다고 합니다. 그렇게 되면은 개인 부담하는 액이 많이 줄어들고, 또한 한 명이 아니라 여러 명에 대해서 지원이 나오니까 그만큼, 어, 월세 지원액도 많아지니까, 어, 세입자 입장에서는 다양한 물건에 대해서 보다 관심을 갖고 입주에 대한, 어, 계획을 세울 수가 있다는 또 장점이 있죠. 물론 소액 투자하시는 분한테도 희소식이 되고요.
예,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내수 활성화 방안 중 주택 분야에 관련된 내용 알아봤는데요. 이 소액 투자 준비하시는 분들께 굉장히 희소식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시청자 여러분께서는 이 점 고려하시면서 향후 투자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한승엽 원장님과 함께 이렇게 매주 이 시간 시장 동향에 대해서 분석해보고요. 또 향후 투자처까지 알아보도록 할 텐데요. 하지만 투자는 항상 투자자 본인의 확인과 판단에 의해 이루어져야 한다는 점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계속해서 투데이스 초이스 시간입니다. 오늘은 어떤 매물을 준비하셨을지 기대가 되는데요. 먼저 첫 번째 매물부터 개요 확인하겠습니다. 오 호선 화곡역 인근에 위치해 있는 강서구 다세대 주택입니다. 면적은 대지 십구 제곱미터, 전용 이십구 제곱미터, 분양 면적 약 사십구 제곱미터로 이천십육 년 십이월 초에 준공이 완료됐습니다. 총 육 층, 육 층 중 사 층에 해당이 되고요. 방 두 개와 거실, 주방, 그리고 욕실, 테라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매매가 이억 구백만 원이고요. 임대금액 전세 일억 팔천오백만 원, 월세 보증금 이천만 원에 월 칠십만 원, 대출금액 일억 사천만 원 예상되고요. 실투자금액 전세 시 이천사백만 원, 월세 시 사천구백만 원 예상됩니다. 네, 첫 번째로 살펴볼 매물은 강서구 신축 다세대 주택인데요. 자세한 입지부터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원장님, 이곳 입지 어떤가요?
네, 제가 지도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보시죠. 제가 늘 제일 처음에 강조하는 부분이 바로 역사입니다. 역사. 자, 역사부터 출발을 할까요? 지도를 보시죠. 음, 제일 먼저 바로 이곳입니다. 이곳이 이제 화곡역, 오 호선 화곡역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이조, 이곳이 오 호선 우장산역, 오 호선 발산역. 위에는 또 구 호선 양천향교역이 있죠. 이렇게 보시다시피 지금 여기가 메인 도로입니다. 예, 메인 도로. 이 메인 도로 밑에는 이렇게 또, 어, 오 호선과 구 호선이 지-, 동시에 지나가는, 아, 이제 이러한 위치에 있고요. 그 다음에 우측에도 도로가 있네요. 이 도로는 이제 무슨 도로냐면요. 북쪽으로 올라가게 되면은 바로 가양대교가 있습니다. 근데 가양대교를 북쪽에서 남쪽으로 넘어오면서 바로 이곳, 제가 방금 그린 곳 있지 않습니까? 예, 이곳을 통해서 또 일곳 지나가게 됩니다. 그만큼 이 화곡역 자체가 랜드마크, 랜드마크인 바로 이곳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영향 때문인지 최근에는 이곳에요, 극장까지 설립이 되었습니다. 예, 굉장히 큰 규모의 극장이 여기에 지금 준공에 돼서 운영을 하고 있어요. 예, 뭐 아시다시피 극장 같은 데서는 리서치를 할 때 전문가들이 리서치를 하기 때문에 유동인구라든지 그런 분, 이런 부분 때문에도 아마도 극장이 건립되지 않았나 그렇게 뭐 예상을 할 수 있는 부분이고요. 주변에 이제 관공서를 살펴볼까요? 아, 이곳에는 당연하죠. 바로 김포공항입니다. 예, 김포공항이 여기 위치해 있고요. 그 다음에 촬영일이 좀 오래돼서 그렇지만 바로 이곳이 마곡지구입니다. 예, 마곡지구고, 그 다음에 이제 학군 살펴보겠습니다.
이렇게 큰 장점들이 많은데 또 장점이 있나 보네요. 자, 볼까요? 바로 이곳입니다. 바로 이곳에 예, 명덕외고, 그 다음에 화곡고, 예, 덕원고 뿐만 아니라 그 다음에 당연히 중학교가 더 있겠고요. 그 다음에 초등학교까지. 이곳에는 이 거대한 이게 또 학군들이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럼 당연히 학원도 굉장히 많고요. 그러기 때문에 여기에 있는 이 주변의 신축 다세대뿐만 아니라 기존 다세대들도 이곳의 실입주자들의 분위기가 굉장히 뜨거운 곳입니다. 그러다 보니 더더욱 지금 제가 말씀드린 이 물건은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이 밑에 화곡역 있지 않습니까? 화곡역에서 도보 한 이 분 정도밖에 안 걸리는 굉장히 인접한 곳에 있기 때문에 그만큼 더 앞으로도 인기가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네, 좋은 입지 요건 갖춘 매물입니다. 이어서 이 매물 어떤 투자 포인트를 가지고 있는지 살펴보도록 할 텐데요. 원장님 소개 부탁드릴게요.
네, 가치 분석해드려야죠. 같이 보시죠. 첫 번째 가치 분석입니다. 자, 뭐가 등장할까요? 예, 분양가가 이억 구백만 원입니다. 살짝 아쉽네요. 좀 이억 원 아래였으면 하는데 건축주가 땅값이 비싸니까 당연히 뭐 분양가가 이렇게 높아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도 이억 구백만 원입니다. 전세가가 일억 팔천오백만 원이 예상이 되네요. 그러면 실투자 금액이 바로 이천사백만 원이 되겠습니다. 정말 소액 투자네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정부에서 전월세 지원금까지 강화가 된다면 예, 이런 소액 투자 물건에 대해서 더 희소성이 더 발생이 되겠죠. 자, 그리고 두 번째입니다. 지하철역은요. 강조에 강조를 해도 부족합니다. 오 호선 이 화곡역 도보 한 이 분 정도 거리밖에 안 되는 거리죠. 이런 경우에 우리가 보통 기준이 뭐 역세권이냐 뭐 기타 등등의 표현이 있는데 초역세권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강서 최고의 학군. 이 부분도 강조를 계속해도 부족함이 없습니다. 예, 그 다음에 하나 더 말씀을 드릴게요. 지금 이제 보시는데 가운데 한강이 이렇게 가 있지 않습니까? 예, 보이, 보이시죠? 어, 뭐가 지금 가운데 있네. 화곡역이라고 있습니다. 화곡역 여기 인근에는 마곡지구 명덕외고 제가 설명을 드렸고요. 그 다음에 현재 오 호선이 이렇게 지나갑니다. 김포공항역에서부터 예, 저 잠실까지 가는 게 바로 이 오 호선입니다. 예전에 구 호선 역할을 했던 게 바로 오 호선인데요. 여기에 바로 서부광역철도 사업이라고 해서 현재 서울시와 정부에서 지금 사업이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차근차근 진행이 되고 있는데 이게 무엇이냐? 바로 지금 좌측에 지금 보이셨죠? 원종역, 즉 부천 인근에서부터 북쪽으로는 상암과 홍대 입구까지 가는 겁니다. 그렇게 되면은 이 화곡역 쪽에 주거가 이동이 예상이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이렇게 서부광역철도 사업으로 인해서 사업이 진행될수록 역세권에서 가까운 토지를 가지고 계신 분들은 팔지를 않으세요. 계속 보유해도 토지 가치가 높아가니까. 그런데 신, 그러면 당연히 신축 다세대 물건이 또 희소성이 발생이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면 그게 나중에 시세 차익하고도 연관이 되지 않을까 생각하는 바로 그 부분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네, 투자 포인트 살펴봤는데요. 그럼 추천 투자자도 설명해 주시죠.
네, 어, 내가 이 정도 그, 어, 금액을 보유했고 내가 원하는 게 이건데 아, 어떤 것을 투자할지 잘 모르겠다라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이제 준비한 자료죠. 같이 보시죠. 자, 일단 이천사백만 원 이상을 보유하신 분께는 본 물건에 대해서 투자하심이 적정하지 않을까 예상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월세 수익률 좋습니다. 예, 월세 수익률 좋은데 아, 기왕이면은 시세 차익용으로 또 원하시는 분들한테는 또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 이유가 월세 수익용으로 하시게 되면은 아, 투자 금액이 조금 높아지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시세 차익용은 당연히 전세를 안고 매입하시는 거니까 아, 그만큼 소액 투자가 가능하기 때문에 그런 양, 어, 두 가지의 또 장점이 있죠. 시세 차익용이. 투자 기간, 아, 이런 부분은요, 단기보다는 장기로 갈수록 그만큼 또 가치성이 높아지지 않을까 예상이 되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중장기 투자를 원하시는 분들께는 적정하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네, 강서구 다세대 주택 살펴보고 있습니다. 투자를 염두에 두고 계신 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실 부분이죠. 가격대도 알아볼 텐데요. 원장님, 이 매물 가격은 어떤가요?
네, 분양가는요 이억 구백만 원입니다. 그리고 전세가는 일억 팔천오백만 원이 예상이 되고요. 이럴 경우에는 실투자 금액이 이천사백만 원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월세일 경우에는 보증금 이천만 원에 월세 칠십만 원이 예상이 되고요. 아, 대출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대략 일억 사천만 원 정도 가능할 것으로 예상을 하면은 실투자 금액은 사천구백만 원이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방송 중 소개되는 정보와 매물에 관한 궁금증 전화와 문자로 상담받고 있습니다. 지역번호 공이 삼사이사 공칠일일 번 열려 있고요. 또 백 원의 정보 이용료 부과되는 샵 팔이팔구 번 열려 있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이어서 두 번째 매물 개요 바로 보시겠습니다. 오 호선 목동역 인근에 위치해 있는 양천구 다세대 주택입니다. 이천십칠 년 일월에 준공이 완료됐고요. 면적은 대지 십구 제곱미터, 전용 이십구 제곱미터, 실면적 오십삼 제곱미터로 방 세 개와 욕실 한 개, 거실 그리고 주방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총 오 층 중 사 층에 해당이 되고요. 매매가 이억 오천구백만 원, 임대금액 전세 이억 삼천만 원, 월세 보증금 이천만 원에 월 칠십만 원, 대출금액 일억 육천만 원 예상되고요. 실투자액 전세 시 이천구백만 원, 월세 시 칠천구백만 원 예상됩니다. 네, 두 번째로 살펴볼 매물은 양천구 신축 다세대 주택입니다. 목동에 인접해 있는데요. 먼저 입지부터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또 지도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보시죠.
예, 일단은 역세권을 좀 살펴보죠. 오 호선 목동역. 예, 아까 화곡역도 첫 번째 물건에서도 오 호선이었죠. 이 목동역도 마찬가지로 오 호선입니다. 목동역의 출퇴근 시간에는 유동인구가 상당수 어마어마합니다. 그 이유가 목동역에서 여의도까지가 굉장히 근거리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또 여의도에서 구 호선이 환승까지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목동역에서 잘 벗어나질 않으시는 이유가 또 하나 이유가 바로 이곳의 학군 때문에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목동역을 살펴봤고요. 그 위에 아, 이게 바로 여기가 바로 목동이죠, 목동. 예, 지금 보이시죠? 주상복합 보이시고 신시가지 보이시고, 예, 칠 단지, 팔 단지 보이시고요. 뭐 바로 붙어 있습니다. 바로 붙어 있고요. 예, 그다음에 이제 관공서 살펴볼까요? 우측에는 서울 남부지방검찰청, 또 우측에는 양천경찰서. 아, 상당히 안정, 안전한 도시로 이렇게 또 우리 당장 관공서만 해도 뭐 검찰청하고 경찰서가 있으면 말 다 했죠. 예, 그 정도로 도시 환경 자체도 굉장히 안전할 것으로 우리가 또 예상이 되는 곳입니다. 또 하나 있죠. 목동은 바로 로데오 거리가 있습니다. 색깔 좀 달리 해볼까요? 바로 이곳이 목동 로데오 거리입니다. 이렇게 지금, 어, 목동역과 그 다음에 관공서와 그 다음에 바로 목동의 신시가지와 고급 주상복합이 인접해 있으며 더불어서 바로 좌측에는 지금 아까도 말씀드렸죠. 목동 로데오 거리가 있는 바로 신축 다세대 이 물건은 목동역에서 도보 한 이 분 정도 예, 거리에 걸 있는 신축 다세대에 해당이 되겠습니다.
네, 입지 여건 살펴봤는데요. 이 매물 역시 어떤 투자 포인트 가지고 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원장님 소개 부탁드릴게요.
네, 소개해드려야죠. 일단 같이 보시죠. 첫 번째 가치 분석입니다. 분양가가 이억 오천구백만 원입니다. 확실히 화곡보다는 그래도 조금 더 높은 분양가를 형성을 하고 있네요. 그러나 전세가가 무려 이억 삼천만 원 정도 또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만큼 전세 수요가 치열한 거죠. 그러니까 전세가가 높겠죠. 그래서 분양가의 약 팔 퍼센트 정도면, 즉 실투자금 이천구백만 원 정도면 여러분들의 소액 투자를 하시는 기회가 있지 않나 그렇게 생각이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가치 분석 두 번째입니다. 지하철역 근접. 이런 건 계속 강조해야 됩니다. 예, 대중교통이 가깝다. 이거는 곧 그 자체가 또 랜드마크입니다. 목동역 도보 약 이 분 정도 거리, 걸립니다. 자, 한 번 더 말씀을 좀 드릴까요? 세 번째입니다. 이종 일반 주거지역 가격으로 바로 준주거지역에 어, 그걸 취득할 수 있다. 지금 뭐가 이렇게 나, 번쩍였죠. 이게 무슨 얘기냐면요. 이종 일반 주거지역에 원래는 어, 계획을 했던 신축 다세대에 해당이 되는데 이게 종이 변경이 됐습니다. 종 상향이 돼서 준주거지역으로 상향이 됐습니다. 이 부분이 곧 토지가의 상승이고 추후의 시세 차익과 연결이 되는 이제 그런 부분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죠. 그러므로 여러분들이 어, 이것을 취득하게 되면은 앞으로도 더 어, 좋은 장점들과 메리트가 생기지 않을까 예상되는 부분이고요.
네 번째입니다. 쓰리룸입니다. 예, 쓰리룸이요. 그러면 당연히 신혼부부와 그다음에 로데오거리, 그 목동 로데오거리의 어, 종사자, 근무자와 그다음에 지방 유학생들이 목동에 상당수가 오죠. 또한 재건축 이주수예요. 목동 재건축이 지금 예상되고 있지 않습니까? 또 차근차근 진행되고 있고, 그다음에 아래에 이렇게 관공서의 근무자, 또 다자녀까지 모두 수용할 수 있는 정도의 신축 다세대이기 때문에 그만큼 투자를 하시는 분들께서는 아, 그 세입을 유치하시는데, 임대차를 유치하시는 데는 많은 부담이 경감이 되시는 이제 그러한 장점이 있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네, 그럼 이 매물 또한 어떤 투자자분들께 추천하시나요?
네, 제가 준비한 자료가 있습니다. 같이 보시죠. 자, 이천구백만 원 보유자부터 본 물건에 대해서는 훌륭한 물건이라고 예상이 됩니다. 그리고 월세 수익용, 시세 차익용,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월세 수익용을 원하시는 분들은 조금 더 많은 금액을 투자하시면 되는 거고요. 시세 차익용을 원하시는 분들은 소액 투자, 갭 투자, 예, 전세 안고 매입하는 투자를 하시면 됩니다. 두 개 다 다 좋은 장점을 가지고 있는 신축 다세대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투자 기간은 단기용보다는 중장기용입니다. 특히 아까 말씀드렸죠. 이종 일반 주거지역에서 준주거지역으로 변경이 됐으면 토지 가치의 상승가가 시간이 지날수록 이종 일반 주거지역보다는 준주거지역이 아무래도 더 오를 가능성이 예상이 되는 겁니다. 그러므로 중장기용으로 투자하시는 분들한테는 적정하지 않을까 예상이 됩니다.
네, 추천 투자자 알아봤는데요. 그럼 어느, 어느 정도의 가격으로 접근할 수 있는지 금액대 분석해 볼게요.
네, 보물건은 목동역에 위치한, 인근에 위치한 그 신축 다세대고요. 분양 금액은 이억 오천구백만 원이 되겠습니다. 전세 예상가는 이억 삼천만 원이고요. 실투자 금액은 이럴 경우 이천구백만 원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월세일 경우 보증금 이천만 원에 월세 칠십만 원이 예상이 되고요. 대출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예상 금액이 일억 육천만 원 정도 될 것 같고요. 이럴 경우에는 실투자 금액이 칠천구백만 원이 되겠습니다.
네, 양천구 다세대 주택까지 살펴봤는데요. 끝으로 오늘 소개한 물건에 대한 총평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자, 지금 준비한 자료가 있으니까 그 부분을 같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먼저 화곡동 신축 다세대에 대해서 먼저 한번 살펴볼까요? 소액 투자 이천사백만 원이면은 투자를 하실 수가 있다는 장점이 있고요. 그 다음에 역세권 투자 오 호선 화곡역 뿐만 아니라 마곡지와 인접해 있고 추후에 서부광역철도 사업까지 진행이 되고 있다. 이런 큰 장점을 갖고 있다 말씀을 드렸고요. 예, 지금, 지금 방금 나온 얘기가 이 부분입니다. 그렇게 되면은 어, 신축 다세대가 점점 귀해질 겁니다. 토지주분들이 토지를 매각을 안 하기 때문에 이게 장점이고요. 목동으로 넘어가 볼까요? 목동 같은 경우에는 소액 투자가 이천구백만 원이면 가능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역세권 투자 오 호선 목동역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 다음에 세 번째 추가 장점입니다. 첫 번째, 이종 일반 주거지역 가격으로 준주거지역 가격을 취득하실 수가 있다. 이 장점이고요. 마지막으로 쓰리룸이라는 이러한 장점이 있겠습니다.
네, 총평까지 들어봤습니다. 지금까지 소개드, 소개해드린 두 개의 매물에 관한 궁금증은 전화와 문자로 상담 가능하신데요. 지역번호 공이 삼사이사 공칠일일 번으로 전화 주시거나 또 백 원의 정보이용료 부과되는 샵 팔이팔구 번으로 문자 남겨주시면 친절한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생방송으로 전해드린 이슈와투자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방송이 끝난 후에도 계속해서 상담 가능하니까요. 언제든 또 어떤 궁금증이든 문의 주실 수 있습니다. 더 많은 정보 얻으실 수 있는 무료 세미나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현재 최고의 부동산 투자 대상은이라는 주제로 한승엽 원장님의 무료 세미나입니다. 매주 금요일 오후 두 시에 진행이 되고요. 강변역 일 번 출구 프라임센터 이십이 층 rtn 교육원에서 이뤄집니다. 문의 전화 공이 삼사이사 공칠일일 번으로 예약 전화 주시고 방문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그럼 저희는 내일 오후 세 시 시장의 다양한 이슈와 함께 보다 알찬 투자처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